싶다.
안녕하세요.
아, 트레이서 하고 싶다.
아이요.
안 돼, 돌아가.
아, 트레이서 하고 싶다.
네, 돌아가.
아, 트레이서 하고 싶다. 아!
나 윈스턴 하고 싶다, 나는.
아, 제발.
그럼 난 윈스턴 하고 싶어.
아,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아, 트레이서 좀요, 제발.
오케이, 여러분 화이팅!
트레이서 주면 안 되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제발요.
아니, 아니. 카즈님 아니, 다른, 다른 사람, 다른 사람.
아, 진짜.
학살님. 트레 좀 뺏어줘요.
예? 뭐라고요? 뭐라고요?
트레 좀 뺏어줘요.
싫어요.
아, 이런 식 못하지.
<laughs> 아니, 농담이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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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뭐 하는 분인데요? 좀 트레이준데?
나 윈스턴 할래. 윈스턴. 윈스턴 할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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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윈스턴 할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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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아, 디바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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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디바님?
아.
뭐, 뭐야, 뭐야, 뭐야.
아, 나 디바 못해. 나 디바 못해.
노래 못한다고?
어, 나 디바 라인 못해. 막 한번
띠용.
어.
해볼까? 한번? 승률은 오십
자, 화이팅.
야 저기 야 쟤네 듀오 듀오는 프로 프로임?
퍼센트 나오던데.
아니 프로는 아닌 것 같다.
모르지, 나는.
잘 잘하던데.
근데 핫바 있네.
아, 근데 관종인 것 같은데.
파이팅!
관종인 것 같은데.
아, 뭐, 어쩐 사람 누구야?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개 시끄러워.
<laughs>
차, 차, 차단 받고 게임해야겠다.
아, 아 죄송. 저 소리 안 지를게요 이제.
아니, 아니. 사, 상대, 상대.
어, 상대 라 라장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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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력 빠졌고.
와봐, 이거.
라인 부좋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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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어, 뭐야?
라인, 라인 필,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아 라인 반피 아니야?
나 한번 뺄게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뒤에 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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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컷.
뭐야, 저 등비 있어.
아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튕겨내기 빠짐.
피를 좀만 줘봐.
겐지 겐지 라인
라인 부좋아.
라인 필.
필 라인 필 겐지 피반.
아, 뭐야.
나 힐 좀.
자리야 너무 세다.
자리야 자, 자리야 부좋아.
왜 디바, 아이고.
거점 먹으면서 거점 먹으면서.
이거 터지겠다.
디바가 혼자 가면 안 되는데?
야, 안에 일단 개피 많아.
겐지 겐지 겐지.
아, 뭐야.
천천히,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방 안에 방 안에 오백만 명.
어쩜 들어오는 거 때려요, 그냥.
방 안에 오백만 명.
야 둔피.
안에 오. 저저 오는 거, 오는 거 잡아. 나 거의 도착.
겐, 야 겐지 필 겐지 필. 아 힐 받았다.
겐지 필?
자리야 부좋아.
야, 벌써 궁 쳤어.
야야 잡이 쳐낼게. 거점 먹어봐 이거.
오바야.
아, 못 먹어. 너무. <laughs>
뭐야, 라이언.
오케이, 두 칸 많이 두 칸
<laughs>
오바야.
먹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오바야.
야, 자탄 찼다, 얘. 나 궁 차. 상대 자탄 있어.
어.
저 초월 차요 이번 턴에.
오케이 오케이
비트겐지, 비트겐지 돼요. 너 솔 찬다고?
나 궁 있어. 둔피 오른쪽.
초월 먼저 쓸게. 초월 먼저.
상대 자탄 있어, 이거.
다, 다리야 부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초월 있어요.
이거 힐 밴을 무조건 먹어야 돼.
이석 켜드릴, 이석 십 초?
오른쪽.
에이, 자탄 먹자, 그냥.
상대 수면 없다. 상대 수면 없다.
들어갈래? 들어갈래?
어, 어,
예.
벽에다 꽂았어.
어 위아래로 둥둥.
나 비트 써야 될 것 같다. 비트 써야 될 것 같다.
어, 써, 써봐, 써봐, 써봐.
아, 써야 되나?
망치 있을 거예요 이거. 망 둔피 필, 아, 라인 필, 라인 필.
피했어, 피했어.
아이고.
나이스.
저 겐지한테 좋아 고정.
아나, 아나. 아니, 나한테 주지 마, 이제. 다른 사람 줘.
큰일났다.
아, 겐지 뭐야, 이거.
뒤에 겐지 필.
아.
잠깐만 뒤로.
아, 나 좋아 달릴 수 있어?
네, 달려있어요.
아, 달려있는 거였어?
두비 필!
필 가.
아, 빠져봐.
필.
자, 이번에
자리야, 자리야.
앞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공, 공원.
자리야 슛 없다.
자리야 보자.
야, 자리야 줬어.
이?
자리 필, 자리 필. 천천히.
두비 필!
야, 필이야,
뒤에 둔피, 뒤에
두비 필!
필이야.
둔피, 둔피.
이속 줄게. 이속 줄게. 피해봐.
근데 잘 뽕자리야, 뽕자리야.
두비 필!
라인, 윈선 조심해봐.
개피, 개피.
겐지 피반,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슈퍼 개피.
겐지 필.
컷.
야, 야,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 좆됐다. 야, 대신 맞아줘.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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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라인 자리야를 할까?
나 궁 있어.
너무 힘든데?
루슈 필, 루슈 필. 나이스, 나 궁 있어.
나이스. 음.
아, 내가 일할게, 이제.
어.
세상에 힐 딱 듀오라니.
천천히, 천천히. 둠피스트 선. 나 궁 있거든, 이번에.
자리야 주는 방법 빠졌다.
상대 라인 공 있을 듯, 상대 라인
야, 자리 주는 방 없거든?
어.
라인 부조 저
공 있을 듯.
아, 나 봐줄게,
잡아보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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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피반.
봐줄게.
아!
아, 라인 보자 못 걸어. 나 지금 죽을까봐 쌈.
뭐야?
둔피, 둔피, 둔피부터.
둠피스트.
둔피 반피.
둠피, 둠피, 둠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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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봐줄게, 트레 봐줄게, 내가.
야, 차탄 있겠다, 차탄 있겠다. 살짝만 빠질 수 있어? 민서님 살아야 돼.
트레스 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컷.
나이스 트랙 살기만 해봐, 살기만 해봐.
어, 나 누웠어.
아, 아, 제발.
나, 난 피했어, 난 피했어.
난 누웠어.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천천히.
올백.
그래, 루슈 저거.
루시우 중.
야, 차, 자탄 쓴 거야?
자리야 부조화. 아니요, 아니요, 망치요.
나왔어, 나왔어.
자리야 반피.
망치? 할만해?
할만할 것 같은데?
할만하잖아.
자리야 줄게, 자리야.
아, 근데 나, 나, 나 헬, 야, 차례, 차례, 차례.
자리야만 잡으면, 자리야만 잡는다면.
야, 자, 하나 필, 하나 필!
자리야 필.
아, 아깝다.
와, 이걸 비트 주네.
야, 비트 구십이야, 나 비트 구십이야.
어, 제발. 어, 라인 개피, 라인
비트 이제 나와요.
아, 뭐 나왔으면 좋아, 죽대.
개피. 아, 뽕이라 뒤지질 않냐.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자리야 반피, 자리야 개피. 아, 이거.
왼쪽에 자리야, 자리야 하나.
비트 온, 비트 온.
자리야 셀프 빠졌어요. 자리야 셀프 빠졌어.
비트, 아, 근데 이거 살짝 빼야 될 것 같은데.
음, 빼야겠다, 빼야겠다. 상대도 라인이 없긴 한데.
어, 어, 어.
힐 밴, 힐 밴 먹었다.
나 초월차, 차, 초월차.
맞다.
일단 나왔어, 나왔어. 앞으로 살짝 가봐. 야, 자리야, 자리야. 야, 자리 잡자, 가자. 앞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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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자.
부자 걸어봐. 부자.
지금 아, 안 보여서 부자 안 걸려. 부자 걸었어.
비 빠져서 비트 썼어요. 죽을 것 같아서.
아, 너무 늦었는데.
왼쪽에 루시우, 왼쪽에 루시우.
아, 나 왜 그래, 나한테.
둠피스트.
피, 둔피, 둔피.
아, 나 또 뒀어.
아, 누웠다.
아, 망치.
올백.
이게 누웠어?
아, 오.
슛 짤.
야, 공 다 뺐다, 이거.
이게 몇 번째야?
아, 이거 좆됐는데.
망치, 자탄, 파멸 다 빠졌다, 이거.
트레 짤. 야, 두 명 잘랐거든? 나 이제 끝.
윈선 말고 라인 할래? 상대가 아예 아나가 안 물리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나 라인 오랜만에 하는데.
상대 일단 공 많이 썼어. 라인 필. 라인 반피야.
저, 아나 없어요, 지금. 아나 없어요, 아나 없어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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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나 힐 밴.
야,
아, 이속 줄게, 이속 줄게,
빼, 빼, 빼.
빼, 빼, 빼,
이속 줄게. 아,
그냥 빼.
빼. 너무 세.
너무 늦었다.
야.
아, 이거.
아, 쏘리. 이속 너무 늦었다.
아, 아깝다. 궁원. 나는 몇 퍼?
나노 삼십사요. 지금 꺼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펄스로 한명 잘라주자, 이거.
우리 뒤에 트레 소리. 이 층에 트레.
어, 이 새끼, 아빠 새끼. 아빠 이 새끼.
내 트레, 트레 잘리는 거 좀만, 천, 그만 잘려봐.
우리 이 층에 트레.
상대 자, 잘해. 십 퍼야게, 십 퍼야게. 펄스? 맞지 말고.
빨리 빠졌다.
펄스 없고. 우리 뒤에 안 있다.
아, 아나 여기 있어, 아나 여기 있어. 아나 필.
그거 못 빠져요?
내가 다 잡을게.
오케이.
어, 아, 이게, 아, 벽타기가 안 돼. 아, 안 잘랐어, 안 잘랐어.
아니, 그냥 오 대 오, 오 대 오, 오 대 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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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아, 하나 잘랐어, 하나 잘랐어.
전단지 오지는데?
상대 힐러 없어, 한 명.
상대 라인 망치 있다.
제발 좀.
우리 라인 케어.
아이고.
꼴빼. 이 몇 번째야 이게?
다, 다 넣었어, 우리?
아, 자리야.
아, 너 살, 루시오, 일단 루시온 살렸거든?
아이고, 이 똥인데?
아, 이거.
꼴빼.
루시온만 살리고 끝인 것 같다.
비트패스 괜찮아.
아, 이거 자리야 방벽 때문에 못 잡았네.
어, 파면서 야, 아나, 아나님한테 가겠다. 안녕. 어, 뭐야.
뭐야?
저 이번에 궁 차요.
아! 두비 딱필!
이거 나, 그, 이거 왜 비트 쓰지 말고 나노 겐지만 해봐. 방벽 나한테 주고 아꼈다가.
상대 자탄 있나?
자탄 모르겠다. 이 비- 자탄 쓰면 그냥 비트 쓰고, 자탄 안, 안 쓰. 일단 내가 야, 자리를 잘라볼게. 이번에 비트 좀 아껴봐요.
아, 나 데리고
예.
아끼면 해봐.
가주라. 나 데리고, 데리고 가주라.
괜찮아, 우리 안 와. 기다려. 자리 준망 빠지면 가. 어, 여기 비트! 가자! 뽕 지금 줘봐, 지금 줘봐, 지금 줘봐.
아, 나 잔다.
어, 살려서, 일단 살렸거든요?
나 자요, 저.
꼴빼. 이속 이속 이속.
아, 피해. 아, 이거. 너무 다 들어왔는데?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컷, 라인 컷. 야, 다 눕혔다, 씨.
나노 뺐대.
내가 황제다.
다 컷, 다 컷, 다 컷, 다 컷.
내가 황제다.
다 컷, 야, 다 컷.
야, 이거?
제발
비벼 비벼 비벼.
아!
제발 제발.
트레 있어. 비비, 비비기만 해.
야, 너 못
야, 빨리 가봐,
야, 야, 이거 진짜
봐준다.
가봐, 가봐.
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
아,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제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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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오, 비볐어, 비볐어, 비볐어.
제발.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한 번 더 비워줄게, 한 번 더 비워줄게.
<laughs> 어, 나 죽음.
아.
아, 이거 둠피가 급하게 가는 거 다 잡는다.
아, 오클릭. 틈 피해. 아, 죽었다. 아, 까비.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아나 무빙하지 말고 빨리 갔었어야 했는데.
저요? 무빙 안 했으면 죽었을걸요?
아, 자탄 씨, 저거 저기 있었으네.
아, 아깝다.
그래.
이럴 수가.
뭐 어떻게 라자 할까요? 아니면 다시 돌진 해볼까요?
저기 돌진 나올 것 같은데, 이번엔?
우리 다시 돌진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진짜 딜러 한 번만 주면 안 돼요? 라꾸비님? 아, 한 번 했잖아요. 저 트레 트레 유저니까요, 제가.
뭐 아니면 제가 힐러 해도 돼요. 저 힐러도 하는데.
내가, 내가, 난, 딴 거에도 상관없어.
진, 진짜 주지.
제가 남는 거 할게요, 그러면.
좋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매트리스 불안하다 이거.
물리면 답 없을 텐데 젠야타는 그러면.
화이팅. 뭐야, 야타야?
파이팅.
맞네. 핸드폰 보고 있어서. 힐 밴 있어요. 라자일 수도 있음. 라자네.
아, 라자다.
화이팅. 키
오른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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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하고 겐지 둔피.
상대 라자야 라자. 어 트레 조심. 잘 세프 아 잘 주먹 빠서 가봐. 야, 자리 부족 걸어봐 지금. 가자 자리야. 자리 필 자리 필.
아, 야타 죽음.
아이고
아, 자리 필.
나 수면.
안 죽어요, 아나 때문에.
아, 나 힐 줘서.
이거 큰일 났다.
뭐야 내 뒤에 아나 있었어.
<laughs> 이거 라자 라자 꺼내자.
힐 밴 대박. 아나 힐 밴.
아 까비. 우리도 라자야?
라인 해봐.
이러면 여기 구간에서 계속 막아야겠는데.
야, 근데 쟤네 뷰티하고 케이엠에스 누구야? 입 개터네.
아, 아, 입 털어요? 아, 나 차단해놨어.
찌개 터는데.
개피.
잘.
어 뭐야? 어, 뭐야 이,
라인.
뭐야, 이거 맞으면. 야, 라인 필, 라인 필.
뭐 이걸 맞아? 와,
앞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이거 붙어야 돼요 이제.
판정 너프 게이득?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오른쪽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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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어 뭐야 이걸 이걸 자네.
아, 알갈.
야, 얘, 자탄 조심해. 야, 나노겐지로 가자, 이번에. 나 궁 거의 차.
저 있어요.
기다려, 주, 주 준비, 기다려.
상대 라인 공기 줄든.
아직 나 궁 없어. 천천히, 천천히. 가자, 지금 줘봐, 지금 줘봐, 지금 줘봐. 가자.
머리 위에 겐지 있음. 튕겨내기 없고. 둔피 힐 밴.
아나까지 돼요? 안 되죠.
아, 까비.
오른쪽에 둔피.
잡아줄게.
피 피해. 야, 겐지, 겐지, 겐지.
어.
뭐야, 개꿀장. 야, 아나 왼쪽, 왼쪽에 있네.
아, 아,
그, 그 진짜.
텐 잡을 수 있어?
못 잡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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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바탄 몇 퍼예요?
육십.
저 망치 이거 채울 수 있을까?
이거 뭐 하나 공 빠르게 차야 돼.
라인 더 뒤로, 라인 더 뒤로, 훨씬 뒤로, 훨씬 뒤로.
저 망치 고돈.
제발 망치.
조심해.
둔피 재워놨고 위에 나 백업 좀 방벽이라도.
백업.
아이고.
방벽 없어. 그 앞으로 뛰지 말고.
야, 다 눕혔어!
야, 우리 너무 어, 다 뒤로 빠졌어.
나이스.
아, 눕힌 거 호응 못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라인필, 라인필. 와, 방벽, 씨. 라인필, 라인. 아, 아파.
가고 있어요. 아, 왜, 왜 우리 뒤로 빠졌지?
으, 죽었어.
뭐야? 나타 있었네. 지지요.
아, 까비 다 수고요.
아, 아깝다.
다 뒤로 빠져서 내 포지션이 에바 쌈치였어. 수고하셨어요.
수고요.